여러분 안녕하세요. 핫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에헤 그러니까 어, 주작 같기는 한데요. 만약 이게 진짜라면, 그렇다면 말 그대로 감히 대적할 상대가 없는 이달의 미친 게 이 정도 되겠습니다. 어, 깜짝 놀랄 거야. 제목, 우리 엄마가 쌍욕 좀 했다고 바로 눈깔 확 뒤집고 개처럼 대든 커플. 이거 저희가 고소해도 되는 거 맞죠? 원제, 우리 엄마가 식당에서 반말 좀 했다고 같이 쌍욕한 손님들, 이건 누구 잘못인가요? 카테고리 주제와 많이 벗어나지만 저희 엄마가 이번 일로 너무 힘들어 하셔서요. 그래서 방타를 무릅쓰고 이렇게 글 씁니다. 미안해요. 그러니까 일단 보시고 조언 좀 해주세요. 최대한 짧게, 그리고 팩트로만 쓰겠습니다. 일단 저희 엄마는 한식당을 운영 중이신데요. 주로 단골 손님들이 택시 기사님들, 그리고 인근 공사장 인부분들이세요. 종일 힘들게 일하다 퇴근하면 삼삼오오 모여서 식사만 하는 것뿐만 아니라 소주도 한 잔씩 하는 막 그런 드라마에 나오는 엄청 정감이 있는 그런 곳이죠. 음, 글이 좀 답답하네요. 죄송합니다. 지금부터는 빠르게 음슴체 쓸게요. 평소 저희 엄마는 가게를 찾는 손님들한테 반말과 욕을 합니다. <laughs> 근데요, 이거는 그 사람들이 싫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컨셉이죠, 컨셉. 욕쟁이 할머니 같은 거. 뭐 다만 할머니는 아니지만 말이죠. 그러면 거기 있던 손님들 전부 다 막 허허허허 딱 이렇게 웃으면서 이모, 누님 이러면서 되게 좋아라 해요. 그리고 엄마의 딸인 저도 일이 좀 바쁜 저녁 시간이 되면 퇴근을 하자마자 바로 엄마 일을 도와드리곤 합니다. 매일은 아니고 보통 주중 한 이, 삼 회 정도 돼요. 그랬는데 바로 어제였죠. 젊은 남녀 다섯 명이 들어온 겁니다. 약 한 이십 대 중반 정도 되는 남자 세 명과 여자 두 명이었어요. 그리고 자리에 앉자마자 삼겹살을 주문했는데 이때는 뭐 제가 주문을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가 별 문제는 없었는데요. 아참, 저희가 백반집이지만 삼겹살도 되게 맛있습니다. 여하튼 지들끼리 막 따발따발 술 마시고 재미있게 노나 싶더니 거기 있던 여자가 저희 쪽을 바라보며 아주머니 여기 콜라 하나 주세요 라고 했거든요. 그런데 이때 저희 엄마가 되게 바쁘셨단 말입니다. 그리고 저는 카운터에서 다른 손님들 계산하고 있었고요. 그래서 엄마가 평소처럼 정감 있는 톤으로 야, 이 썩을 년아! 니네 눈깔에 나 바쁜 거 안 보이냐? 냉장고에 있으니까 네가 갖다 처먹어라. <laughs> 라고 했는데 정작 주문을 했던 여자는 그냥 가만히 있고 그 여자의 남친으로 추정되는 남자가 대뜸 저기요 아주머니, 아니 무슨 말을 그렇게 하십니까? 라며 버럭버럭 소리를 치면서 따지고 드는 거예요. 그런데 또 이런 경우는 처음이라 그런가 저희 엄마도 단단히 화가 나셨나 봅니다. 그럴만도 하죠. 어린 놈의 새끼가. 그래서 막 소리를 치는데 평소에 정감 있는 톤이 아니라 막 감정이 실려있는 목소리였습니다. 야, 이 썩을 새끼야! 너 지금 뭐라고 그랬냐? 뭐요? 썩어? 아니 이 할줌마가 진짜 미쳤나 이씨. 이러면서 <laughs> 두 사람은 큰 싸움을 하게 됐는데 제가 아까 글 초미에도 분명히 밝혔지만 이거는요, 그러니까 저희 엄마는 손님이 싫어서 욕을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컨셉이고 또 그런 만큼 이거는 뭐 세상 누가 들어도 아 이거 욕쟁이 할머니 같은 거구나 라는 생각이 딱 드는 정도로 하시는데 이런 센스 없는 새끼가 그걸 모르고 지 혼자 막 발끈해가지고는 그 지랄을 떤 겁니다. 여하튼 그러다 결국엔 양쪽 모두 감정이 격해졌고 엄청난 고성이 오갔는데요. 안 되겠다 싶었는지 평소 자주 오시던 택시기사 손님이 나섰고 그 남자한테 큰 소리로 야 임마! 너 임마! 어른한테 말버릇이 그게 뭐냐? 어? 니는 짜스가 어? 너희 집에 계신 어머니한테도 그러나? 어? 막 이러면서 강하게 혼을 냈어요. 참고로 이 아저씨 나이는 오십 대 정도 되셨는데 평소 누님 누님 하면서 우리 엄마를 잘 따릅니다. 그렇게 이번에는 그 기사 아저씨랑 크게 싸우다가 결국 다른 손님들까지 나서서 중재를 하니까 그러니까 안 되겠는지 지들끼리 막 욕을 하면서 가게를 나가버리더라고요. 거기다 돈도 바닥에 확 던지고 갔는데 계산을 해보니까 이런 미친 오천 원이 모자라. 아이씨 짜증나게. 그런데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제가 아까 처음에도 말을 드렸다시피 저희 엄마는요 절대로 손님들이 싫어서 욕을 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어제 그 거지 같은 일을 생긴 그 거지 같은 일을 당하고 난 후에 저희 엄마는 장사를 계속해야 하는 건지 말아야 하는 건지 어떤 막 트라우마? 그런 두려움 같은 게 생겼어요. 아, 진짜 이런 엄마를 보고 있으니까 너무 성질나고 짜증이 나서 정말 제 마음 같아선 그 연놈들 얼굴 여기에다 확 공개를 해버리고 싶은데 씨씨티비에 잘 찍혀 있어요. 뭐 명예훼손? 그런 게 걸릴까 싶어 참는 겁니다. 그런데 그걸 떠나서 걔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야, 니들은 니네 부모님한테도 그러고 사냐? 니들 가고 나서 거기 있던 아저씨들이 얼마나 많은 욕을 했는지 니들 모르지? 어, 그지 같은 것들.
여러분 보기엔 어때요? 저희 엄마 운영 방식이 잘못된 겁니까? 댓글 일 번. 가게 밖에 써 붙여둬요. 욕쟁이 사장 있어요? 그래야 사람들이 피하지 않겠냐? 설사 천하일미 맛집이라 해도 나는 절대 안 갈 거야. 욕은 곧 친근함이다. 이거 진짜 무식한 거예요. 요즘엔 집에서도 욕하면 애들 키우는 곳이 없는데 어디 미쳐가지고 감히 처음 보는 손님한테 쌍욕을 해? 이거는 뭐 애미나 딸년이나 완전 똑같이 미쳤네. 끌끌끌끌끌. 이 번. 야, 입장을 바꿔서 처음 보는 누군가가 니네 엄마나 너한테 야, 이 썩을 년아, 니가 갖다 처먹어라 라고 말을 했다면, 그렇다면 너는 기분이 좋을까? 깔깔. 삼 번. 니들 부모들한테도 그러냐고 묻고 싶다고 했는데 글쎄요, 나는 지금까지 우리 부모님한테 그런 상스러운 말 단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 아니, 우리 부모님도 안 하는 욕을 님 엄마가 뭔데 해? 미친 거 아니야? 사 번. 어이! 미친 모녀! <laughs> 어? 왜? 기분 나쁘냐? 근데 어쩌지? 이건 나는 어? 내 댓글 컨셉이야 이거. 오 번. 어, 가만 보니까 이거는 원래부터 욕쟁이 할매의 집이 아니라 그거를 따라 하려다가 잘못 배운 케이스네요. 실제로 욕쟁이 집은 오직 단골들한테만 합니다. 대신 뜨내기 손님들은 다른 종업원이 마크를 하고, 알겠어요? 그분들도 처음 보는 사람들한테는 절대로 욕 안 합니다. 그리고 단골 손님들한테도 마찬가지. 야, 이 썩을 년아, 네가 갖다 처먹어라. 이런 쌍욕은 절대로 안 해요. 그냥 당신이 갖다 주면서 아이고 젊은 것들이 노인네를 부려먹네. 딱 이 정도지. 어떤 선을 그어놓고 한단 말이야. 그런데 이건 뭐 다짜고짜 쌍욕을 쳐박아버리고, 어? 특히 어? 장난식으로 욕을 하다가도 결제를 할 때는 세상 그 정도로 친절한 분들이 없어요. 그런데 너희 엄마 가게는 그냥 사람 기분을 더럽게 만드는 곳이야. 그런데 뭐 정감이 있어? 이런 거지 같은 테이! 육 번. 뭐? 그 연놈들 얼굴을 공개하고 싶다고? 아이고, 네가 완전 미쳤구나. 엄마보다 더하네. 그리고 컨셉이고 지랄이고 이건 분명 네 엄마가 먼저 잘못을 한 건데 뭐가 어쩌고 어째? 야, 니네 엄마가 욕쟁이 할머니 컨셉을 하던 말던 그걸 받아주는 손님들한테는 허용되는 거지. 이게 완전 지 엄마를 닮아가지고 아주 그냥 정신이 제대로 나갔네. 콩콩 팥팥. 칠 번.
아니, 손님이 싫어서 욕을 하는 게 아니라는 말, 이게 도대체 뭔 개소리야 이게? 어? 아니 요즘 세상에도 아직도 이런 집이 있네. 끌끌. 그리고 뭐 한 팔, 구십 세 정도 되는 완전 할머니라면 어? 뭐야? 치매신가? 싶어가지고 차라리 웃기기라도 하지. 어? 나이도 어중간한 할줌마가 이러면 그냥 이도저도 아닌 거요. 야, 너그 가게 조만간 망하겠다. 누가 살짝 찍어가지고 유튜브에 올리면 좋겠어. 팔 번. 이거는 뭐 삼십 년 전 얘기를 하고 자빠졌네요. 욕쟁이 할머니 컨셉은 그때나 통하던 거야. 이십일 세기에 이게 무슨 천박한 짓이야 이게. 어? 게다가 그때도 그래. 최소 칠십 정도는 넘으신 완전 할머니들. 그 정도는 되어야 먹히고 그랬는데 이건 뭐 할매도 아니고 아줌마도 아닌 어정쩡한 여자가 처음 보는 손님한테 쌍욕을 하고. 야, 이 그지 같은 년아. 네가 햄버거 먹으러 갔는데 알바가 반말 찍찍거리면서 갖다 처먹어 이러면 개지랄 안 하고 견딜 수 있겠냐 너는? 응? 댓글 구 번. 말을 알같이 하는 게 컨셉이라니 미친 건가? 어, 그렇구만. 대댓글. 맞아요. 저건 컨셉이 아니라 그냥 지랄이죠. 추가. 제가 처음에도 말을 했지만 저희 가게는 찾는 손님들 연령이 좀 높은 편이에요. 그리고 원래는 쌈밥집을 하시다가 바꾼 거고 또 참고로 씨씨티비 영상도 보관 중인데 그리고요 저희한테 말씀 함부로 하지 마세요. 농담 아니고 이거 캡처해가지고 신고해버릴 겁니다. 댓글 일 번. 뭐? 말씀을 함부로 하지 말라고? 아니 그러면 너희 엄마는 뭔데요? 왜 그렇게 말씀을 함부로 합니까? 미쳐서 그런 건가? 어? 이 번. 본인들이 먼저 손님한테 말 함부로 막 해놓고 여기서 개쌍욕 처먹으니까 말 함부로 하지 말라네. 끌끌. 무리하고 이기적이고 천박한 마인드의 모녀였어요. 음. 삼 번. 아니 욕을 그만큼 처먹었으면 글 지우고 도망이라도 가든, 도망이라도 가든가 해야지. 얘가 또 왜 이러나? 어? 요즘에 정신 나간 것들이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요? 어? 어. 아니 내 돈 주고 내가 밥을 사 먹는데 처음 보는 사장 아줌마가 다짜고짜 쌍욕을 박아도 아 이거는 분명 컨셉일 거야. 내가 웃어야지 끌끌 뭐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건가? 어, 이거 완전 미친 짓구석이네 이거. 사 번. 고소를 하려면 상호명, 가게 위치 다 까세요. 안 그러면 특정성 성립이 안 돼서 여기 쌍욕 댓글 있어도 절대로 고소 안 됩니다. 그리고 고소는 조만간 니네 엄마가 당할 것 같은데요. 오 번. 글써니 정상인 맞냐? 순간 싸패인 줄 알았네. 특히 추각을 개소름이야. 거지 같은 컨셉질 하다가 뉴스에 나오지 말고 이런 시국에 조용히 장사나 해라. 너 그러다 칼 맞는다. 육 번. 와, 비추가 천오십 개인데 추천이 딱 한 개야. 실제로 그랬습니다. 저 추천 누가 했는지 너무나 투명하다. 끌끌. 이거 완전 웃기네. 어? 뭐야? 이거 나 혼자만 웃긴 건가? 그런 건가? 어.
주작이겠죠. 설마 이 정도로 미친 사람이 있을까? 어. 만약 진짜라면. 아, 근데 그런 일은 있었죠. 어정쩡하게 욕쟁이 할매 따라하다가 막 치고받고 싸우고 막 그런 거는 많았잖아. 근데 요즘에 <laughs> 야, 한번 가보고 싶다. <laughs> 음, 감사합니다. 음?